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언박싱을 해볼 거예요. 요리나 캠핑 즐기시는 분이면 누구나 관심 있는 가스웨어 파워플레이트 NO5 세라믹 올블랙 액출가스 버너로 강한 화력을 자랑하는데요. 세라믹 올블랙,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언박싱하고 우리 라면도 먹어요. 자, 따라오세요. 오늘도 더운 날씨에 집 앞까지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뜯어볼까요? 보관 가방은 브라운으로 주문했습니다. 안쪽을 열어보시면 따로 넣을 수 있는 공간도 비치되어 있더라고요. 자, 이제 본품을 보셔야죠. 액출가스 고정장치와 다리가 들어있네요. 뒤집어 주시면 숨겨있던 가스 연결부를 쭉 빼주시고요. 처음에 있었던 다리를 체결해 주세요. 가스 고정장치가 있어요. 그래서 아래쪽으로 쭉 밀어 넣으시면 고정이 됩니다. 나사형 방식이라 돌려서 체결해 주시면 되고요. 놀라지 마세요. 정상입니다. 첫 점화 켜볼까요? 가스통을 뒤집어 주시면 액출 방식으로 바뀝니다. 이렇게 되시면 훨씬 강한 화력이 나오죠. 첫 개시는 라면입니다. 가자! 우리 금방 끝내. 푸아! 맛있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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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호! 맛있어졌다. <laughs> 죄송합니다. 자, 먹어보겠습니다.